고2 6월 모의고사 34번 보자. Financial markets, 금융시장은 do 행합니다. more than 뭐뭐 이상을 행한대. 그치? Take capital from the rich and lend it to everyone else. 그러니까 do take 여기는 동사 강조가 되겠지. 뭔데? 자본을 가져온대. 누구로부터? 금융시장이 부자들로부터 자본을 받아와서 그리고 그 자본을 capital이 자본, 자본을 빌려준다고. take하고 빌려준대. 누구에게? To everyone else. 부자가 아닌 그 밖에 다른 사람한테 빌려주는 것. 그 이상을 하고 있다고. 금융시장이 뭐 하는지 보자고. They 그들은 가능케 합니다. Each of us 각각 우리 각각이 목적격 보어의 to부정사 to부정사 하는 것을 가능케 한다고. Smooth consumption 지금 부드럽게 원활하게 소비를 원활하게 하는 것을 가능케 합니다. Smooth 동사, consumption 목적어. 누구 to부정사의 동사로서 기능 있잖아. 소비를 원활하게 하는 것을 가능케 합니다. 뭐에 걸쳐서? Of our lifetimes. 우리 평생에 걸쳐 소비를 원활하게 하는 것을 가능케 한다고. 뭐가? Financial markets가 금융시장이. 컴마 찍고 그것은 그리고 이것은 소비를 원활하게 해준 이것은 얘는 주격관계 대명사고 선행사는 뭐가 되는 거야? 선행사 앞문장 되는 거지. 당연히 컴마 찍었기 때문에 that은 된다, 안 된다? That 절대로 안 돼. Which is a fancy way. 이것은 굉장히 멋진 방식입니다. 뭐 하는 것의 멋진 방식이야? 동격인 거지. Saying 말하는 것. That 접속사 이하를 말하는 것. We don't have to 뭐뭐 할 필요가 없다가 돼야지. 소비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소득을 at the same time we earn it. 그 소득을 우리가 아이고 소득을 우리가 벌었을 때 동시에 그 수입을 우리가 소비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뭐하고 말하는 것의 멋진 방식이다. 우리가 돈을 벌자마자 반드시 소비를 해야 된다라는, 소비하지 않아도 괜찮은 이유가 그게 돈이 아니라 뭐 상하기 쉬운 동물이나 뭐 이런 거라고 했을 때 내가 상하기 쉬운 동물을 사냥을 해서 잡은 순간 뭐 해야 돼? 뭐 5분이나 10분 이내로 혹은 뭐 하루 이내로 얘네를 빨리 처분을 해야 되잖아요. 그치? 근데 우리가 금융시장이라는 게 생기면서 돈, 화폐 이런 게 생기면서 이거를 그렇게 내가 벌어들인 소득이 바로 소비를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 되지는 않는다라는 거지. Shakespeare may have admonished.
셰익스피어는 뭐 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충고하다, admonished, 충고하다. 충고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뭐 하는 것을, 목적격 보어 되는 것을, to부정사 들어간 거. To be neither A nor B가 되겠지. A, B 둘 다 아닌. 그러니까 borrowers 빌려주는 뭐야, 빌리는 사람 그리고 빌려주는 사람 둘 다 되지 않는 것을, neither 했으니까 둘 다 아니게 되는 것을 충고했을지라도 충고했었을지도 모른다. 무슨 말이냐면 the fact 사실은, 쉽게 말하면 다른 사실은 is that 접속사 이하였습니다. Most of us 우리들 대부분은 will be both, 그치? 둘 다였을 것이라고. At some point, 그치? 어떤 때에는 둘 다 될 것이다. 그치? 우리가 빌리는 사람도 빌려주는 사람도 되지 말라고 충고했을지도 모르는데 셰익스피어는 뭐니까 금융자본시장에 대해서 반대한 사람이니까. 그런데 실제로는 뭐 했다고? 사실은 is that most of us 우리 대부분은 둘 다가 다 되더라는 거지. 빌려주기도 하고 다시 빌려오기도 하고 둘 다 하더라. 만약에 우리가 살았다면 in an 뭐야 agrarian society 농경사회지, 농경사회, 농경의 agriculture에서 나온 agrarian society 농경사회에 산다면 우리는 would have to 뭐뭐 해야만 했을 거래. Eat our crops 우리의 작물을 먹어야만 했었을 거래. Reasonably, 그치? 어떻게 합리적으로 먹거나 빠르게 먹거나 먹고 곧장 이후에, 그러니까 내가 수확을 했잖아. 수확한 곧바로 the harvest or find 그 수확물이나, 그치? 수확물이나 혹은 find soon after the, 그치? 이렇게 있네. 그 수확 이후에 전치사로 쓰인 after네. 다시 지우자 지우자. Soon 곧 뭐 한 직후에, 그 수확한 직후에 혹은 find some way to store them. 그치, 저장할 그것들을 저장할 어떠한 방법을 찾아야 할 것이래. 그치? 뭐 하란 소리야? 여기 have to eat 동사원형 1번이고 or find have to would have to find 동사원형 2번인 거지. Have to eat or have to find 이렇게 연결되는 거. 그러니까 합리적으로 그 수확 이후에 곧장 합리적으로 우리의 작물을 먹어야만 하거나 혹은 찾아야만 한다고. 몇몇 방식을 뭐 할 그 뭐야 수확한 작물을 저장할 몇몇 방식을 찾아야만 했다.
그치? Financial markets. 근데 금융시장은 are more sophisticated. 더 뭐하대? 더 정교한 방법입니다. 뭐에? Managing the harvest. 그 수확물을 관리하는 것에 더 정교한 방식이래. 그러니까 수확물을 어떻게 관리하냐? We can spend income. 우리는 소비할 수 있습니다. 소득을 now 당장. 그리고 that we have not yet earned. 어떤 소득이냐면 우리가 have earned 현재까지 벌지 않은 거지 아직. 아직 벌지 않은 돈을 우리가 소비를 할 수가 있다고 금융시장에서. 무슨 말이야? 대출 말하는 거지, 대출. 내가 돈 아직 안 벌었지만 수확한 거 없지만 그걸 쓸 수 있게 해준다고. As 그치, 뭐 by 뭐뭐 함으로써, 뭐처럼이고 뭐뭐처럼, 뭐 하는 것처럼, 빌림으로써, for college 대학 학자금을 위해서 돈을 빌리는 것처럼, 혹은 a home 대학 학자금이나 혹은 집을 위해서 돈을 빌리는 것처럼 우리는 not yet 아직 벌지 않은 그런 수입을 소비할 수 있습니다. Or 그렇지 않으면 we can earn income now. 우리는 지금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쓸 수도 있다고 나중에. 그러니까 지금 벌고 나중에 쓰고 이건 뭐야? 저축이지, 저축. 혹은 투자. As 뭐처럼 by saving for retirement. 은퇴를 위해서 저축을 함으로써 하는 것처럼, 저축을 하는 것처럼 지금 소득을 벌어서 나중에 그것을 소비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소득과 내 수입과 뭐야, 소비가 서로 연관되지 바로바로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지. The important point, 그 중요한 핵심은 is that 이하 접속사절입니다. Earning income, 그래서 어떤 수입을 벌어들이는 것은 has been 뭐 divorced 현재까지 분리되어진다고 from spending it 그 소득을 income이지, 소득을 소비하는 것과는 분리됩니다. 컴마 찍고 그리고 이것은 허용해 줍니다. 컴마 찍고 뭐뭐 ing 뜻 두 개지. 뭐뭐 하면서로 해석하거나 혹은 그리고 동사원형의 ing로 해석하거나. 그리고 허용해 줍니다. us 우리가 훨씬 더 flexibility 우리에게 뭐를 훨씬 더 유연한 삶에 있어 훨씬 더 유연함을 허용해 줍니다.
오케이. 왜 내가 지금 없는 돈인데 끌어다 땡겨 쓸 수 있게 해주고 내가 지금 많이 벌어놨는데 이거를 미래에 돈을 못 벌 때를 위해서 저축을 해놓는 거고 뭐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지. 이런 유연성을, 그치, 허용해주고 있는 게 누구다? 금융시장이다. 까지 마무리하고 다음번 가보자.